응.
98년 8월 12일
8월 12일이야. 나 날짜 가는 줄도 모르겠네.
장군이가 최초로 콧물을 흘린 날이다.
12일? 지금이 몇 시인데?
12시 넘었잖아.
어.
어. 아이고, 이 새끼야!
그래, 콧물 줄줄.
크게 얘기를 해줘야지. 넌 얘기도 안 하고 뭘 그렇게 조그맣게 얘기해.
장군아,
저기 봐! 얘기 좀 봐, 여기 콧물 흘린 거 여기 얘기 좀.
장군아, 장군아, 장군아. 오오오, 오오오, 콧물. 장군이 콧물.
알았어.
큰 고모가 하루 종일 너를 열심히 봐줬는데, 응?
큰 고모가.
이모가!
아, 이모가 참.
어?
이 이모가 너를 하루 종일 열심히 봐줬는데, 네가 콧물이 난 거야, 지금. 콧물이 쩔쩔쩔. 그래서 엄마가 할머니한테, 천안에 계시는 할머니한테 지금 구조 신청하는 거야.
맘대로 해.
전화로. 알겠니? 조금 있다가 너 약 먹어야 돼. 근데 너는 다 먹은 오렌지병 그거 왜 가지고 장난치고 그래?
애들 데리고 온다며.
왜 다 먹어? 여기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지금.
그럼 그날 봐서 결정하자고 그건.
그래서 엄마가, 너 엄마가 약사인데 약은 안 먹이고 제목이 뭐냐?
응.
초콜릿을 먹이는 거야, 지금. 이모 발가락은 말고 초콜릿만.
아, 애가 콧물이 줄줄 나는데 어떻게 그러면.
<laughs> 니네 할머니가 의사냐? <laughs> 뭘? 어? 니네 할머니가 의사야?
아니, 나는 오늘 하루 종일 나갔다가 인제 들어왔는데 애가 콧물이 줄줄 나는데 어떻게 그러면.
너 엄마가 참 웃기는 사람이지? <laughs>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와야지.
니네 할머니가 의사냐고. 아이 새끼야, 왜 하필이면 오늘 같은 날 콧물이 나오고 지랄이야. 어? 얘 좀 가만히 있다가 왜?
장군이 콧물.
아니, 콧물이 줄줄 난다니까 엄마는 참 이상한 사람이네. 아니, 애가 열은 없어서 울진 않지. 근데 콧물은 줄줄 나. 이거를 크게 찍어줘야지.
계속 크게 찍어주고 있어.
여기를.
손 대봐. 아이고, 크게 나왔다, 진짜.
콧물 지금 흘리고 있는 거 비디오 찍어주는 거거든.
<laughs> 아주 너는,
아주 맞아 죽을 소리만 하고 있어, 네 애미가.
응?
자네는 혼날 짓만 그렇게 꼭 하는데 또 그걸 너는 고자질하고 있냐?
왜?
빨리 끊으래.
왜?
미친 것들이 콧물 흘리는 거 비디오 찍어주고 자기는 왜 울렸냐고. 빨리 끊어! 그래서 딱 끊어버렸어. 혼자.
근데 그런 애기는 왜, 뭐 하려고.
자, 콧물 촬영에 의해서 장군이가 최초로 콧물 감기약을 먹는 장면을 촬영하도록 하겠어요. 장군이 지금 이모 발가락 위에 있는 콜민 껍데기를 열심히 물고 있는데,
야, 새끼야.
다시 엄마 다시 연출을 다시 해야 돼.
콜민 좀 먹어. 왜?
따르는 걸 신용을 해봐.
아따!
자, 콜민을 엄마가 지금 다시 부어가지고 자, 따르고 있습니다.
2.5mm.
2.5mm를
숟가락은 돌리느라 분실한 관계로 커피 숟가락이라.
커피 숟가락으로 하고 있고, 장군이는 모르는 척 껍질만 물고 있고,
이 정도면 2.5mm야. 장군아 맛있는 거.
먹는데 또.
야, 야.
먹는 거에 있어서는 장군이는 눈빛이 초롱초롱해지면서
먹는 거에 있어서는 뭐.
아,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표정 봐.
더?
<laughs> 세상에 애기가 약 먹고 더 달라 그런 놈은 천하에 너밖에 없을 거다 이놈아.
더 먹고 싶어. 더 먹고 싶어. 더 먹고 싶어.
<laughs>
먹어야 돼, 이제 병채.
끼워.
그 입 다칠라.
아니, 안 다친다. 전혀 안 다친다. 콜민이 더 먹고 싶어서 몸부림치는 장군이.
<laughs> 아이고 세상에.
난
아유, 애기라 확실히 에어컨 바람 하루 종일 쏘면 안 되는구나.
그럼.
응?
콧물, 야, 너 이거 병 위험해.
난 좀 덥게 놔둘 걸, 그럼.
너 콜민 선전하는 애기 해라, 그럼. 콜민. 각 들고. 웃어. 잉, 웃어.
콜민 선전하는 애기.
얘는 선전이고 뭐고. 필요 없어. 엄마가 특별히
야, 코 좀 닦아줘, 이제. 털어, 밑에.
콧물 찍었냐? 많이?
아니, 찍었어. 그만 찍어, 이제.
<laughs> 이모가 지금 <laughs> 콧물 흘리게 해가지고 너 콧물 안 닦아준다고 가지고
아, 얘 저 병이 얇아서 위험하다.
안 돼, 안 돼. 나 다쳐.
특별히 초콜릿을 먹고 있는 장군이 찍어, 그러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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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까 찍었어.
야, 초콜릿 먹는 거 찍었어?
찍었어. 아이고, 이 새끼가 다 흘렸다. 다 뜯어내고.
카메라 의식하면서 먹네.
아유, 저거 더럽게 침 다 묻혀놓고, 이제.
아, 어때? 얘가 다 먹을 건데. 얘하고 나하고 다 먹을 건데.
먹지도 못해. 그거 너무 크게 져가지고.
너무 커서 안 돼.
조그맣게 잘라줘야지.
눈빛만 찍어놓게. 먹으려고 달려드는 저 눈빛. <laughs> 영근아.
그렇게 폼만 잡고 이 먹는 건 사실 좀 더 먹어. 이걸 좋아.
자, 이제 끝. 빠이빠이. 끝.